최근 엠아이티 미디어랩의 연구진이 흥미로운 실험 하나를 진행했습니다. 바로 챗지피티와 같은 인공지능 도구를 활용해서 에세이를 작성할 때 우리의 뇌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관찰한 실험입니다. 실험에 참여한 학생들은 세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. 첫 번째 그룹은 오직 자신의 생각만으로 에세이를 작성했고, 두 번째 그룹은 구글 검색을 활용해 정보를 찾아 글을 썼으며, 마지막 그룹은 챗지피티를 사용해 에세이를 완성했습니다. 각 그룹의 뇌 활동을 측정한 결과 놀라운 차이가 드러났습니다. 직접 생각을 정리해 글을 쓰는 학생들은 뇌의 활발한 움직임과 함께 창의성, 그리고 자신의 글에 대한 소유감도 높게 나타났습니다. 반면 구글을 활용한 학생들은 중간 정도의 뇌 활성도와 만족감을 보였고, 챗지피티를 사용한 학생들은 뇌 활동이 가장 적었습니다. 특히 챗지피티를 사용한 학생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수동적으로 변했고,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내용을 그대로 복사하거나 살짝 편집하는 정도에 그쳤습니다. 게다가 자신이 쓴 에세이 내용을 잘 기억하지 못했고 글에 대한 소유감도 떨어졌습니다. 반대로 직접 글을 쓴 학생들은 자신의 글을 잘 기억하고 내용을 요약하거나 인용하는 데도 능숙했습니다. 또한 ChatGPT 사용 후 다시 직접 글을 쓰라고 했을 때도 뇌 활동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. 이는 인공지능에 의존하는 습관이 뇌의 적응력과 인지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챗지피티로 작성한 에세이는 구조적으로는 괜찮았지만 창의적 다양성과 독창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심지어 평가자들은 영혼이 없다는 평까지 내렸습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챗지피티와 같은 인공지능 도구가 글쓰기 작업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직접적인 사고와 창작 과정을 함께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.